파뿌리 이십사.
파뿌리 이십사.
이십사 시간 동안 떡대빵.
다들 떡 좋아하십니까?
떡을 좋아하긴 하는데 이십사 시간 동안 떡을 먹겠다는 생각을.
떡은 보통 좀 그런 특별한 날에 먹고 그러지 않나요?
이번 선정 게임은 멜로디 게임입니다.
멜로디.
멜로디.
들려드리는 멜로디를 듣고 무슨 음악인지 맞히시면 됩니다. 삼 판 이선승제.
정답! 명륜 진사갈비.
정답!
와!
예! 원음이 아닌데.
<laughs> 미리 같은 거를
예, 뭐 다 다른 학교로 불러서.
어, 아, 아, 저 부분. 아, 이거 어디서 들어갔더라? 어, 정답! 농심 짜파게티.
정답!
야! 농심 짜파게티. 아, 이거.
자, 일 대일 마지막입니다.
와, 어렵.
오케이.
어, 정답! 코카콜라.
정답!
야!
빵 대 떡 골라주시죠.
전 옛날부터 빵 셔틀이었습니다.
<laughs>
<laughs> 빵으로 가겠습니다.
어쩔 수 없네. 동작구 떡쟁이가 다시 한번 등장합니다. 아, 떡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우리 인절미하고 이 친구 절편이네.
와, 절편. 저는 와, 이것도 거의 제일 최빵 중에 또 한 친구들. 단팥빵이랑 소보로빵입니다. 이거.
첫 끼는 완전 그냥 대표적인 것들. 떡 하면 떠오르는 거, 빵 하면 떠오르는 거, 따닥딱.
인절미가 이 가루가 굉장히 많이 흐르거든요.
아.
어.
음, 첫 끼부터 뭔가 물려.
<laughs> 떡에 인절미가 있다면 빵에는 소보로빵이 있다. 먹을 때 안 흘리고 먹으면 달인이거든요. 먹어보겠습니다.
벌써 흘렸어.
음, 음, 이게 이 소보로 가루의 단맛이 아주 그냥.
음, 버터 같은 걸로 만든 거여가지고 무지하게 맛있다 하더라고.
음, 이십구 년을 살면서 처음 알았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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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아! 음. 확실히 빵은 이제 떡보다 엄청 쫄깃하진 않아서 잘 넘어갑니다.
음. 빵은 원래 뭐 서양인들의 주, 주식이라서 잘 넘어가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전 또 서양인이 아니다 보니까 <laughs> 빵을.
야, 이 절편은 진짜 몇 년 만에 먹어보는데?
어, 이거는 진짜 와, 뭐야?
음.
액체 괴물?
와, 이거.
와우.
퍽퍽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어? 아!
와! 우와!
둘 중에 한 명만 먹을 수 있습니다.
어!
와!
아, 세상에.
보여드리는 사진을 보고 나라를 맞히시면 됩니다.
뭔가 대표적인 사진이 나오나 봐요.
자, 오 판 삼 승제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오.
핫!
어! 정답! 미국.
정답!
이야! 저기 그 금, 금문교인가?
광, 아, 그래요?
어, 그럴 거예요.
광안대교 아니야?
핫!
정답!
아, 이,
아르헨티나.
정답!
자, 베스트!
아, 아, 리오넬 메시.
핫!
어, 정답! 베트남?
정답!
야! 역시 쌀국수 귀신이 맞춰줘야 돼.
안 돼, 안 돼!
한 문제, 한 문제.
핫!
어디, 어디?
정답!
이 층 버스.
이탈리아.
땡!
정답 덴마크.
땡!
해운대도 있는데.
<laughs> 힌트. 빰빠밤빰.
정답! 영국.
정답!
와!
영국의 런던 버스입니다.
아, 아.
마지막입니다.
아, 맨날 맨날 결승전이야.
아, 공, 공, 공물.
핫!
정답!
정답!
정답! 프랑스.
정답!
아! 모를 줄 알았는데.
이태리랑 헷갈렸어.
아.
아.
자, 승리한 강호에게 식혜드리겠습니다.
와.
우유는 압수하겠습니다.
와, 압수라뇨. 와.
와.
아, 아 이거 우유랑 있었으면 이거 입에 넣자마자 녹았을 텐데. 어. 음.
어. 야, 야, 뭐야?
와, 뭔데? 노랭아.
라면에 김밥?
저도 밥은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어.
야, 저 아, 아는 맛이라서 미치겠다. 에이, 비인간적이다.
에이. 에이.
괴, 괴물.
비인간적이다.
어.
폭력적이다.
어, 아우.
아.
다 흘리면서 먹었네. 아유.
아우.
치울까, 이제?
가을 많이 나오는데. 아, 치우기 힘들 것 같은데. 치우기 빵.
치울까 할까?
치우기빵이요?
예, 네, 당신 해야죠.
같이 합시다. 어, 뭐야.
어, 뭐야?
자, 치우기빵. <laughs>
<laughs> 치우기 빵, 빵, 마늘빵. 그냥 네가 치워라.
에이.
가위바위보! 저기 알아서 치워라 그냥. 마늘빵 먹고 다 치워라 이.
아, 저기요.
예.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
어차피 진렬이가 치우는 거.
와, 안 돼! 안 돼!
<laughs> 식사는 맛있게 하셨습니까?
일단 맛은 있었습니다.
속이 뭔가 좀 더부룩해요, 지금.
이번에는 서로에게 먹여주고 싶은 빵과 떡을 사오시면 됩니다.
대리만족하는 느낌으로 평생 먹고 싶었던 떡을 한번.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그런 꿀떡. 당신 무슨 빵 좋아해요?
안에 뭐 좀 달달한 거 들어있는 거, 뭐 팥 말고.
어.
자, 사온 빵과 떡을 공개해 주시죠.
전 진짜 그냥 진렬이의 바람 그대로 그냥 사왔습니다. 아, 진렬이한테 사주고 싶은 빵을 사가지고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팥 말고 다른 게 들어있는 거. 예. 아, 소세지 빵. 소세지.
와! 뭐 아까 뭐, 뭐 꿀떡이랬나요? 꿀떡에 약간 기둥 같은 원형. 아, 이제 떡을 사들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달달한 뭐 꿀떡 먹고 싶다고 했는데 제가 사들고 간 떡은 에, 가래떡. 가래떡.
아니, 꿀떡을 사오라 이게 무슨 꿀떡의 기둥 원형 절편이랑 무슨 차이가 있냐고 이게.
아니 아니
아,
우리 집에 뭐 꿀이 있는데 뭐 그걸 어떻게 해보시다.
아, 꿀 찍어 먹어도 괜찮나요?
인정합니다.
어, 어, 그러면 구워 먹어도 돼요?
와우!
예, 예. 솔직히 굽는다고 해서 맛의 차이는 없어. 식감의 차이죠. 먹을 때 겉이 바삭하고 안 바삭하고의 차이는 진짜 거의 뭐 하늘과 땅이거든요. 어휴, 맛있죠?
음. 아, 뭐 그렇게까지 해요 근데. 그냥 꿀, 꿀 찍어 먹어도 되는데.
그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진짜 꿀 찍어 먹어.
와, 꿀, 와, 저거 진짜 맛있겠다. 야, 꿀떡이다, 저거. 진정한 꿀떡.
음.
음.
아, 여기가 지금 저희 지인이 최근에 또 이사를, 이사하면은 또 요 시루떡이 이
아,
이상한 사람이 원래 주는 거 아니에요?
그냥 뭐 이사하면 시루떡이니까.
빵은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빵은
아니, 바게트 왜, 왜, 왜 가져온 거야?
아니, 그 갑자기 나한테 바게트 빵을, 서양은 빵 돌리나? <laughs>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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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꽃비님.
아, 여기 옷도 하나 받으시고.
야, 뭐 이런 걸 사오세요.
아,
아, 제가 이, 이사를 한, 했다고 또 들어가지고
네.
네.
대한민국 레고의 왕, 자존심, 블록 도사 꾸삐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야, 이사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먼 길 와주셔서.
네, 그래서 이, 이사 시루떡.
아,
네, 이사 시루떡.
감사합니다. 떡 좋아하는데
네.
아, 그래요?
아, 떡 좋아해요?
떡 좋아하시는구나.
네, 좋아하세요.
어, 그러면 빵은 없이
좋아합니다.
어, 바게트 빵 있는데 혹시.
빵도 같이 드리겠습니다.
아, 이것도요?
네, 저희가 최근에 최근에 또 레고에 또
네.
네.
푹 빠져가지고.
음.
네.
우와!
와.
Modular 컬렉션.
와.
와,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요 찬장 요 위에 있는 거 다 합치면 얼마 정도? 일억? 우와!
여기서 들렸는데, 여기서 들렸는데.
지금 원래 이러는 거예요?
어, 이게 또 다 잘라주셨어요. 꾸삐님 이거 커피 우유랑 크림치즈 주셨는데 이, 이, 이건 먹어도 괜찮은 거 아니에요?
네.
마실 거 제가 퀴즈 풀어서 맞춘 사람만 드리려고 했는데.
아, 이거 꾸삐님의 성인데 어떡해.
아, 어, 그치, 이거 어떻게 따로 따로 하시던가요?
아, 원래 보통 빵이랑 떡 중에는 뭘 더 좋아하시는 편이세요?
저 빵을 좋아합니다.
아, 아
아,
<laughs> 네.
그래요?
아까 떡 좋아한다 이러고.
<laughs>
음, 그래도 시루떡이 인절미나 이런 절편보다 훨씬 잘 들어가네요.
음, 음. 이거만 먹었으면 솔직히 조금 나 오늘 힘들었을 테지만 꾸삐님의 무적 효율 때문에 극복할 수 있어요. 노랭이는 마실 걸 주지 않았지만 꾸삐님은 달랐습니다.
<laughs> 저녁 식사 때 두고 봅시다.
와, 사랑해.
<laughs>
이 고소한 냄새가.
한번 드셔보세요.
오.
<laughs>
바게트가 맛있어요? 시루떡이 마, 마, 맛있어요?
화이트.
오늘 저녁은 양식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양식을 잘못 알고 있었나요?
자, 양 많은 빵과 양 많은 떡입니다.
칼이랑 포크 줬어요.
좀 느낌 있지 않니? <laughs> 이거 하, 하고 나서 보니까 약간 스테이크 같기도 하고.
<laughs> 무슨 빵이죠, 근데 이게?
이 맘모스 빵입니다.
사이에 뭔가 특이한 크림이 들어가 있네. 와, 어, 이거 가운데 이거 뭘까 이거?
우와.
음, 흑임자.
아, 저도 한번.
흑임자네, 흑임자.
음.
전 약간 좀 서양의 디저트 같은 느낌이 나는데 봉주 아, 꿀이.
<laughs>
어우.
음. 무지하게 한국적이다.
이게 한인타운인갑다 그냥.
요거는 꿀떡이네요, 꿀떡.
와, 꿀떡 맛있지.
강호이가 먹고 싶어 했던 꿀떡입니다.
응.
와, 소원 성취했네.
슬슬 이제 목 막히시지 않습니까?
아,
어.
이번에도 준비했습니다.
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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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와, 이거 좋지.
아, 이거 이거. 야, 이번에 우유 좀 먹어보자 나도.
자, 이번에도 그냥 드릴 수 없습니다. 둘 중에 한 분만 드셔야 됩니다.
들어와, 들어와.
제가 보여드리는 사진을 보고 어느 영화에서 나온 장면인지 맞히시면 됩니다.
장면 보고 영화 맞추기.
웬만하면은 뭐 바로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핫!
정답! 어, 어.
어?
캡틴 마블.
땡!
정답! 어벤져스 투 에이지 오브 울트론.
땡!
시빌 워.
땡!
퍼스트 어벤져.
땡!
윈터 솔저?
땡!
그냥 어벤져스.
땡!
인크레더블 헐크.
땡!
마블에서 너무 많이 나오니까.
너무
야, 닉 퓨리는 맞는 거예요?
마블 영화 너무 많은데.
정답! 태조 왕건?
닉 퓨리가 나오는 장면입니다.
정답! 아이언맨. 그냥 아이언맨.
그냥 아이언맨이 뭐죠?
원, 원.
아이언맨 원.
정답!
야!
쿠키 영상으로 나왔습니다.
와.
내가 극장을 너무 빨리 나갔다.
우유를 드십시오.
와!
식혜는 제가 마시겠습니다.
야!
아, 야, 이거 두 개 조합은 끝인데요?
야, 맘모스랑 우유가 진짜 궁합이 좋기로 유명한데. 야.
와, 저, 이야, 씨.
음.
맘모스를 암만 가득 넣어도 우유가 들어가면은 아는 맛이라서 더 미치겠다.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오, 팥 앙금이 들어있습니다. 단팥빵의 떡 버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야, 저 뭐야?
와, 저 뭔데?
와, 맛있겠다.
제, 제육덮밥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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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종우야. 에이.
<laughs> 본명을 갑자기.
그냥 제육덮밥이 아닙니다.
어, 뭔데요?
삼겹 제육덮밥입니다.
야, 야, 종우야.
와.
야, 김, 김종우. 에이.
<laughs> 종호야, 살살, 살살 몰아, 살살.
야, 네 얼굴. 네 표정이 지금 얼, 얼마나 우리에게 박탈감을 주는지 알아?
이거 욕망의 항아리입니다, 이거 진짜.
아, 맛있겠다.
와, 탐욕, 와, 이거 한 입에.
우리 놀리려고 그냥 이 챌린지를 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걸 먹이려고 그냥 작정을 했네요.
뭐 삐, 뭐.
뭐, 뭐 어쩌라고요?
떡이랑 빵 비싼 겁니다.
아, 비싼 게 알겠는데.
진짜 딴 거 진짜 아무거나 다 먹어도 돼. 삼겹 제육덮밥만은 피했어야 돼.
이거는 진짜 죄다, 죄.
이건 반란이고.
반란이고 범죄입니다, 이거는.
예, 닉, 닉 퓨리도 눈 감았어요, 이거는.
이거 당신 압송해야 됩니다, 이거.
비엔나 소시지도 들어있어요.
리, 리뷰하지 마세요.
와, 어디. <laughs> 알차다, 이거. 어우, 세상에나.
야, 종우야, 그만하자. 종우야.
이야, 쉽게.
와. 와.
아.
떡은 아무런 부스러기도 없고,
접시 핥은 거 아니에요?
진짜 배 터질 것 같고.
아, 진짜 자고 싶어요.
그래서 후식을 준비했습니다.
아, 제발.
자, 받으시죠.
어, 뭐야. 어?
아, 빵이는.
어, 야, 니거.
빵또아랑 찰떡가 있습니다.
야, 아이스크림이 거의 팔십 퍼센트야.
아, 아, 아까 봤던 비주얼.
<laughs> 아, 야,
어우야. 안쪽에 있는 건 그래도 아이스크림이네.
야, 진짜 후식 같은 후식이다 이번엔 진짜. 음. 우와.
다음에는 무슨 빵과 무슨 떡이 나올지 무서워요.
그러니까.
지금 벌써 떡 일곱 종류를 먹은 것 같은데?
좀 이따가 제가 야식을 드리겠습니다.
얘 예고하는 거 봐.
<laughs> 얼른 오세요.
아니 갑자기 카메라를 들고.
생일
생일 축하.
어, 뭐야?
축하합니다.
스물 살 생일 축하합니다.
아,
야!
이거 받으세요.
와! 와!
와!
<laughs>
와!
아,
스무 살 된 피기의 생일을 축하드립니다.
아!
아!
당신을 위한 떡 케이크와 빵 케이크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오!
더 마음에 드는 걸 선택해 주세요.
어, 뭐야 이거?
여기 보시면은 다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야,
나
정성이 보이십니까?
예, 벅픽 다 적, 적, 적혀 있잖아요.
아니, 퍽픽인데요, 저.
예?
퍼픽이잖아요, 이건.
어?
어?
사장님!
어?
아니, 사장님!
나 또 우리 또 퍽피기 이름만 있으면 심심할까봐 여기 또 내 이름 딱.
아니, 네 이름을 왜
아니, 왜 적어? 줄 알았잖아.
퍽피기 이름만 생기면 심심하니까.
아,
더 마음에 드시는 걸로.
음.
저 원래 좀 댓글에 좀 틀린 사람 많아서 좀 약간 스트레스 받고 있었거든요.
어어어어.
저는
와!
아!
역시 케이크는 빵!
퍽픽이라고 했잖아요. 퍽픽이라고.
빵을 고른 푹픽에게 특별 보상이 있겠습니다.
어? 생일빵.
아!
오!
아, 뭐야!
이 모든 게 당신을 위한 겁니다.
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어?
아니, 뭐 드셔도 됩니다.
아, 진짜요?
예, 아까 그냥 재미를 위해서.
아,
와, 이거.
와, 이거 확실히 떡이 두껍다.
저 살면서 떡케이크 처음 먹어봐요. 빵 고르길 잘했네.
자, 가볍게 자르겠습니다.
어, 원샷 원킬.
와!
이거 단면 봐요, 단면 봐요.
와!
대박이야, 대박이야!
Cherry blossom!
어, 어때요?
아, 이거지!
아.
<laughs> 반응이 너무 다른 거 아닙니까?
아!
아!
아, 야, 어이구.
어우, 야. 와, 이거.
와, 와.
야, 잘 먹는다.
왜, 왜 형아들 안 먹어?
니를 위해서 준비했다. 우리, 우리한테 떡 먹어라, 빵 먹어라 하지 마.
어.
이거 남은 빵, 요거 케이크랑 이거 버픽, 이거 떡 케이크 다 싸가세요.
어.
아, 진짜요?
빵떡, 빵떡.
네, 전부 다 당신 겁니다.
아! 가족들이랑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
와우!
좋아요.
아, 뭐 하십니까? 또 그, 그놈의 미국 배당주.
아이, 레입니다.
<laughs> 그 책은 언제 다 보는 거죠? 당신을 위해 맛있는 걸 준비했습니다.
이게 뭐, 뭔데요?
소떡소떡입니다.
내, 내가 알고 있는 소떡소떡의 소자가 소, 소세지인데요? 떡떡떡떡 아닙니까? 아, 소떡소떡을 줘야지. 떡떡떡떡을 주면 어떡합니까? 앞으로 봐도 떡떡떡떡, 뒤로 봐도 떡떡떡떡. 음.
떡떡떡떡은 떡떡을 함께 먹어야 떡떡떡떡입니다. <laughs>
소떡소떡은 원래 소세지랑 떡이랑 같이 먹어야 되거든요. 떡떡떡떡은 떡이랑 떡을 같이 먹어야 됩니다.
뭐 하십니까?
아, 이거 오늘 꾸삐님 집 갔다 왔을 때 레고를 좀 추천해 주셔가지고. 아, 재밌네 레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야식을 준비해왔습니다.
어? 어, 뭐야 이거? 아이, 뭔데 이거?
빵빵빵빵입니다.
<laughs> 아, 빵빵빵빵이 뭔데?
흘릴 수 있으니 조심히 드십시오.
아니, 강호이는 뭐 먹었는데요?
떡떡떡떡 먹었습니다.
빵을 그냥 네 개 진짜 그냥 해서 빵빵빵빵이야? 음, 음, 어, 뻑뻑. <laughs> 자, 보통 닭꼬치가 한 입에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이거는 한 개를 못 먹겠어요.
빵빵빵빵은 빵빵합니다.
빵빵한 게 아니라 빵빵빵빵한 거 아닙니까 이거? 너무 빵빵빵빵한데요.
기상입니다.
보통은 먼저 기상입니다라고 깨워야 되는데 꼴따구부터 잡아 뜯어버리는 떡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laughs> 기상입니다. 팬티 아니에요?
반바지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엉덩이가 빵빵하네요.
자, 벌크업하고 있습니다.
우와, 난 떡이 아닌데?
와, 이거, 어, 이거 뭐 빵 아이가 이것도.
쌍빵인가요?
떡입니다, 떡.
이게 이게 떡이에요?
아, 떡이라고 이게?
요새는 떡도 이렇게 인스타 감성으로 나오나? 이쪽도 만만치 않다. 근데
이 큰 친구 한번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바위 아닌가요? 바위.
음, 음, 아니 뭐 크림이 있고 이러진 않네.
어우, 안에까지 크림 소스는 좀 과하다.
초코빵입니다, 초코빵.
우와, 완전 초코빵이네. 와, 너무 달아요. 와.
아, 요거 밑에를 잡으니까 약간 질감이 백설기 쪽. 이것도 혹시 떡인가?
에이.
딸, 딸.
에이. <laughs>
음, 유자 크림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데다가 겉에 막 견과류도 있고 식감은 떡이 맞는데 세련된 느낌이랄까? 이런 조합으로 먹으니까 떡도 되게 잘 어울린다.
오.
못 보는 것들이라서 상당히 좀 새로운데?
아우.
음.
오, 얘 부드럽네.
음, 어, 안에 단호박이 위에는 그냥 생, 생크림이 올려져 있고. 와.
와, 이거 뭔데 이거? 당 중독 걸리겠다, 야. 와, 야, 우유 생크림 겁나 많아. 와.
야, 이게 우유 생크림이 또 막 살살 녹기로 유명해가지고
여러분, 목마르시지 않습니까?
엄청 목마릅니다.
와, 이거 장난 아니야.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아, 왔구만. 돌아왔구만.
요번에 뭘로 붙으면 되죠?
자, 이번에는 그냥 드리겠습니다.
갑자기 왜요?
지금 마지막이니까요.
이런, 이런 식으로 사람 마음을 막 이렇게 탁 들었다 놨다 하네.
야, 문제 준비 못했나 보다.
그런가? 와, 블루베리가.
카페 파는 케이크랑 거의 다를 바 없는 거거든요.
오, 우와! 안에 블루베리.
음,
음. 오.
아침까지 진짜 너무하네.
저거 뭐 된장찌개예요?
아, 된장찌개입니다.
아, 한국인의 밥상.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네요. 아, 아, 엄청 맛있는데? 이렇게 계란이랑.
야, 이거.
어우, 어우, 그만 드시면 안 되겠죠?
어우야. 아,
아, 아침엔 저런 거 먹어야 되는데. <laughs> 진짜 미칠 것 같습니다. 전 서양인이 아닙니다, 여러분.
서양인도 아침마다 이건 좀
<laughs> 어, 또 어떻게 먹을래?
와,
와!
너무하다는 생각 안 드니?
와, 두부도 좀 큼직해가지고. 어, 오우야.
아,
나 못 보, 나 못 보겠어, 진짜.
아, 절대 놀리려고 한 게 아니라 저는 그냥 밥을 먹고 있을 뿐입니다.
그건 맞지.
그건 맞긴 하지.
예, 마, 맞긴 하지.
그렇게 웃지 말아주세요. <laughs> 그냥 조용히 먹으세요.
아, 나 이제 설거지까지 포함해서, 예, 설, 설거지빵.
치우개빵. 설거지까지. 설거지까지.
빵이요.
아, 잠깐만.
아니, 설거지 내기.
<laughs> 아주 살아있어, 내기.
설거지 내기.
내기, 내기, 내기 합시다, 내기.